안녕하세요, 고독저격입니다. 자, 오늘은 제 소소한 또 취미생활을 이야기하려 합니다. 그 소소한 취미생활은 예, 약간의 예, 쩔이 필요합니다. 예, 오천 원을 제가 투자해서 예, 오십억을 오십억, 오십억, 예, 오십억, 오십억 버는 얘기를 그냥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근데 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오천 원 갖고 어디에 이제 투자를 하는 그 취미를 갖고 있냐면요. 예, 바로 짜잔! 예, 로또입니다. 로또. 이 로또인데, 예, 한 번으로 똑같이 이렇게 다섯 게임을 찍고 있습니다. 한 번으로 똑같이 찍는 이유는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이 다 귀찮아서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그냥 자동으로만 예, 로또를 오천 원씩 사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예, 저는 뭐 술 담배도 안 하고, 술 담배도 안 하고, 그래서 뭐 오천 원 정도는 일주일에 쓴다 그러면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월요일날 이제 로또를 사서 이제 그 한 주를 그냥 뭐 재밌게 좀 기다리기도 해요. 뭐 지루하잖아요. 특히 힘든 월요일날 저는 이제 로또를 많이 사는데, 이번 주는 제가 <laughs> 바쁜 일정 때문에 깜빡하고 못 사고 오늘 토요일날 당, 당, 당첨을 하잖아요. 아홉 시에, 저녁 아홉 시에 이제 당첨하는데 급하게 오늘 샀어요. 이렇게. 예. 그리고 이렇게 다섯, 다섯 개 뭐 이거 찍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똑같이 찍, 찍는 방법 이렇게, 이렇게 찍어서 보관하면 됩니다. 이거 접어갖고. 그리고 이거 볶음 봉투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넣고 다녀요. 이렇게 이 보관 봉투에다가 예, 이 당첨 당, 그 이제 당첨 그걸 이제 산 복권과 또 이거 찍어야 될 번호를 항상 들고 다녀요. 귀찮잖아요. 막 계속 맨날 적으려고 그러면 번호 외워갖고. 예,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이제 하는 이유는 누군가가 이제 당첨된 사례도 있어요. 물론 이제 그분이 언제부터 그렇게 이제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찍고 있었는데 이제 일부 이제 당첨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예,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예, 저도 몇 년 전부터 시작한 거라서. 근데 이렇게 또 찍게 된 이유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뭐랄까 좀 똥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항상 그 타이밍에 좀 흥미롭더라고요. 요렇게 이제 오천 원씩을 맨날 사는데 자동으로 오천 원씩을 사봤어요. 몇 년간. 제가 로또를 처음 사기 시작한 게 제가 한 스물한 다섯쯤에 그때부터 로또 샀거든요. 근데 자동으로 해도 당첨이 안 되는 거예요. 단돈 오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. 진짜 한 삼십 번 해야지? 삼십 번 사야지? 한두 번 정도 저는 당첨되는 수준이더라고요. 예, 저한테는 이게 오천 원짜리 이게 당첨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어느 날 그냥 좀 이렇게 나는 자동으로도 안 되나 보다, 로또를 그만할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예. 근데 이제 월요일 날부터 이제 토요일까지 이제 좀 기다리는 재미, 그런 거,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했는데, 근데 어느 날 제가 이렇게 오천 원짜리 있잖아요. 참 이거 같은 번호로 이렇게 찍었어요. 이 번호가 뭐 어떤 번호냐 그러면 칠백칠십칠 회. 예, 제가 칠일칠이라는 번호 엄청 좋아합니다. 그래서 또 칠이 세 개니까 럭키 세븐 아닙니까? 예. 그 당첨된 그 번호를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육, 십이, 십칠, 이십일, 삼십사, 삼십칠이거든요. 요게 칠백칠십칠 회 예, 당첨 번호입니다. 그래서 요거로 찍고 있는데 어느 날 이게 오천 원짜리가 딱 당첨된 거예요. 그러면은 다섯 개를 찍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이 되는 거예요. 로또를 오천 원씩 사고 이만 원이 남잖아요. 그러면 예, 이만 오천 원 당첨되면은 그럼 그 오천 원짜리 당첨되면은 바로 거기서 이제 복권방에서 돈을 주더라고요. 예. 그리고 또 오천 원치는 복권 또 이렇게 똑, 똑같이 사고, 제가 좋아하는 또 치킨, 예, 치킨을 또 살 수 있어요. 엄청 좋더라고요. 그리고 치킨도 사고, 예, 뭐 다른 거 먹고 싶은 것도 사고, 예. 그게 엄청 이제 더 유익한 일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또 찍으니까는 이게 <laughs> 한 번만 된 게 아니고, 이건 또 웃긴 게 자동으로 오천 원 했을 때는 스무 번, 서른 번 해갖고 한두 번 당첨됐던 게 이걸 하니까 좀 이상하게 좀 잘 맞더라고요, 번호가. 예. 그래서 저는 이 번호를 물고 있습니다. 혹시나 또, 예? 일 등이 돼버리면, 예? 한 오십억은 먹지 않겠습니까? 보통 이제 일 등 당첨 금액이 뭐 십삼억에서 십오억 정도 되더라고요. 그 뭐 세금 뭐 삼십 퍼센트인가 뭐 떼고 하면은 대충 한 십억 정도 들어오면 챙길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실수로금으로. 그러니까 이게 맞아버리면 한 방에 오십억입니다. 예. 또 솔직히 뭐 오십억은 되지 않겠죠. 그래도 재미 삼아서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, 예, 제가 하고 있는 취미고, 예, 오천 원을 투자해서 일주일을 보낸다 그러면 참 좋잖아요. 예. 그리고 뭐 한 달이면 사 주 정도 되잖아요. 사, 오 주. 사, 오 주인데 뭐 삼만 원 이내니까, 예, 괜찮은 취미생활 같습니다. 예, 여러분도 저와 같은 이 번호를 또 이렇게 찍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예. 오십억 이런 거는 솔직히 되면은 완전히 뭐 땡큐 아리가또 막 아따 로또 행님 막 하면서 막 철학 가갖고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런 거보다는 소소하게 오천 원씩만 돼도 그게 어딥니까? 소소하게 재미도 들고, 예, 또 자기가 좋아하는 뭐 치킨도 먹을 수 있고 저처럼, 예, 그런 취지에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봤어요. 예. 저, 저는 오천 원 투자해서, 예, 오십억을 버는, 예, 도전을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. 예. 또 재밌게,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찍어서 당첨되면은 이제 얼마 당첨됐다 이런 또 소식도 여러분께 공유를 하고, 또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갖고 있는 번호 이렇게 같이 또 시청자 여러분 같이 찍었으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서, 예, 같이 찍었으면 좋겠어요. 요렇게 보시나요? 예. 같이 또 당첨되면 또 기분 좋을 거 아닙니까? 어, 진짜 됐어요! 막 서로 이러면서, 예, 그럴 것 같아서. 자, 자 다시 번호 불러드릴게요.
예, 육 번, 십이, 십이 번, 십칠 번, 이십일 번, 삼십사 번, 예, 삼십칠 번, 예, 요렇게 로또 칠백칠십칠 회 럭키 세븐, 예, 당첨 번호입니다. 요게 아, 이 좋은 번호 같아요. 예. 요걸로는 제가 오천 원치를 계속 사갈 예정입니다. 예. 그리고 진짜 이게 같은 번호를 이렇게 찍어서 오십억이 당첨된 분들, 분들이 지금 나오고 계세요. 예. 어떻게 몇 분 계시더라고요, 보니까. 예. 그분들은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시작한 지 꽤 됐습니다. 한 삼 년 정도 됐어요. 또 그 계기도 뭐 이제 제가 생각한 건 아니고 저희 친형이 그렇게 한번 찍어보자 해갖고 <laughs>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같이. 형은 이제 다른 번호 찍고 있고 저는 이거로 찍고 있습니다. 이번으로 계속 밀고 있습니다. 한번 파이팅해서, 예. 뭐 대박 아니더라도 오천 원 당첨되면은 이만 오천 원 아닙니까? 예. 다섯 개니까 똑같은 번호 찍었으니까. 예. 치킨이라도 맛있게 뜯어봅시다. 파이팅 여러분. 예. 지금 토요일 일요일 보내시고, 예. 또 월요일날 힘드실 텐데 잘 쉬었다가 또 잘 이겨냅시다. 예. 푹 쉬어서 월요일날을 위해 재밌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여러분 재미 좀 있게 계속 제 영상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. 사랑해요. 안녕.